네, 케이비에스 라디오 전격시사 전국 현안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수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 지난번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일 심 선고 일 년 징역형의 집행유예 이 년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국민의힘에서도 사실은 예상치 못한, 어, 물론 뭐 일부 의원, 의원이 어, 징역형을 예상한 사람도 있습니다만, 어, 대체적으로 아, 이게 이 정도까지? 그래서 형량이 일단 어, 과했다 이런 것은 어, 판결 이전에 어, 여러 의견들을 보면 어, 대체적으로 형, 형량은 과했다고 보여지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판결문을 보고 어, 정말 이거는 어, 지나친 판결이다라는 생각을 또 거꾸로 했어요. 판결문을 보고.
음.
어, 그래서 이제 유죄의 이제 그 내용으로 삼은 여러 가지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김문기 씨의 경우에는, 고 김문기 씨의 경우에는 안다 모른다의 문제를 처벌할 수 없다고 공직선거법에 보면 이렇게 쭉 적시가 돼 있어요. 학력이라든가 경력이라든가 혹은 또 지지 모임 그룹을 허위로 이렇게 어, 표명을 했다든가 뭐 이런 등등이 쭉 있는데, 이번 판결은 이제 하나의 행위에 대한 판결이거든요. 그중에 행위가 하나 있는데, 근데 김문기 씨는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는 처벌할 수 없는 걸로 그렇게 명시를 해놓고, 열 명이 찍은 사진을 도려내서 네 명으로 하고 골프 쳤다고 하는 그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그 열 명이 찍은 사진을 조작해서 마치 네 명이 골프 친 것처럼 한 것이다라고 발언한 부분을 허위라고 또 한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김문기 씨 안다 모른다에 이제 종속되는 건데, 그래서 어 이게 좀 과한 것이다 이런 거고요. 어 그다음에 뭐 여러 뭐 요즘에 방송에서 그 판, 판결을 두고 여러 가지 이제 평가들을 하고 하는데, 아, 이제 국토부의 압력, 소위 말해서 그 부분도, 어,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상급기관이 종용을 하고 문서를 반복적으로 보내고 뭐 이런 것은 다 그렇게 아, 느껴질 수 있는 거고요. 또 그, 어, 국토부 공문에 이제, 어, 식품연구원 관련된 공문의 이 제목부터 그런 것이 이제, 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을 너무 어, 과하게 이렇게 한 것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유죄 판결도 좀 과한 거고 양형도 좀 과하게 했다.
예. 저는 제, 제 개인적으로 보면은 아, 판결문을 보고 이거는 아, 무죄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판결의 내용들이 아, 조금 어, 지나치고 잘 이치에 안 맞는 거라고 봐요.
그러면 그 지금 뭐 이 판사 개개인의 성향을 갖고 지금 저희가 뭐 판결을 평가할 일은 아니지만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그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된 판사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좀 이 진보 성향의 판사라고 우리가 이제 인식할 수 있는데 그런 재판부가 지금 말씀하신 대로 판결문을 읽어보니까 이거 오히려 무죄네라고 생각할 정도의 판시를 하면서 어 아주 강도 높은 중형을 선고를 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그 뭐 재판은 그야말로 어, 이 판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뭐 복골복이라는 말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개인적입니다만 어, 노무현 대통령 명예훼손을 했다고 한 정진석 비서실장에게 집행유예형을 선고한 사례가 있잖아요.
예, 징역 유월이 나왔었죠. 예, 집행유예 나왔죠.
예, 저는 지나친 판결이라고 보거든요.
그건 일 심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어, 좌파 판사라 그러고 또 일부 이제 어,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이제 신상털기해서 과거 쓴 글이라든가 뭐 이런 것까지 전부 어, 이렇게 파헤치고 막 그, 드러냈던 경우가 있는데요. 어, 저는 그 판결도 어, 정진석 비서실장 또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어, 이 사건이지만 지나친 형량이라고 봤어요.
음, 더러 그런 지나친 형량이 그 판사에 따라서 있을 수 있다.
예, 예. 네, 네.
이것도 그런 경우다 이거죠.
그래서 예, 저는 재판부가 복골복이냐.
예.
그다음에 인권법위원회하고는 무관하게 아, 이런 판결들이 저는 이제 왕왕 있어 왔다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민주당이 좀 하나 아, 그런 것 때문에 판결에 아, 이 판사가 재판부가 아, 좌우지되고 그런 그런 영향을 받아서 판결을 하면 안 되겠지만 아, 사실 그, 어, 그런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 의심? 아, 이게 그런 게 영향이 있었겠구나라는 아, 그런 것을 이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게 이제 민주당의 소위 이화영 어, 전 부지사에게 아, 구 년 육 개월 실형을 선고한 그런 이제 재판부에 대한 판사에 대한 이제 탄핵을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국정감사에서 수원지방법원장을 어, 출석시켜서 소위 말해서 이화영에게 중형을 선고했던 그 재판부하고 어, 대북송금 관련된 이재명 대, 대표 재판부하고 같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기피 신청에 대해서 받아들이라고 하고 어, 묻고 이런 것들이 어, 법원 입장에서 보면은 어,
음. 음. 네. 법원을 압박하는 걸로 느꼈을 수 있다.
압박하는 걸로 느꼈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어, 법원도 좀 이렇게 어, 굉장히 이제 자존심 상하는 이런 것들이 전 영향이 있었다고 보고요.
음. 음. 어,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
음, 또 하나가 있어요.
음.
이게 조금 어, 거슬러 올라가는 문제인데요.
네.
<clears throat> 소위 박근혜 대통령 때 사법농단 어, 판사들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네, 양승태 대법원장을 비롯한.
네. 그래서 그게 이, 대, 이재명 대표가 대선 패, 패하고 민주당에서 임기가 다 된 그 판사를 탄핵안을 냈어요. 그래서 국회 통과됐어요.
음, 예. 아하, 예.
의미 없는 거죠.
음,
그리고 당연히 헌재에서는 임기가 끝나는 판사, 끝난 판사니까 헌재에서는 뭐 판단할 이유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서 아, 민주당이 이제 법원에 보내는 신호들이 좋지는 않았다.
음, 그래요. 아니, 그, 지금 말씀하시니까 생각이 나네요. 어, 그 당시에는 김명수 대법원장의 거짓말 논란 와중에 이제 그런 탄핵이 있었고, 그런가 하면 이번에는 한편으로는 사법부에서 좀 자존심 상하거나 좀 압박으로 느낄 만한 분위기가 조성이 됐는데, 동시에 또 어, 이 예산 심의에서는 오히려 증액을 또 시켜줬어요.
네.
재판부에 대해서. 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이게 당근과 채찍을 가지고 지금 사법부를 길들이려고 하는 거냐. 판사들 입장에서 사실은 예산을 그런 식으로 뭐 이 정당하게 예산을 뭐 심의하는 게 아니라 마치 좀, 어, 그런 식이 오히려 더 여러 가지 좀 사법부를 좀 불편하게 예, 만들었던 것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 사실 법원의 예산은
네.
그 뭐 자세한 내용을 보면은 그 근거가 있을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어 공교롭게도 동시에 이제 검찰의 특활비 내역, 내역을 안, 제출을 안 했으니까 그건 전액 삭감하고 해서 비교가 될 뿐이지.
네, 그건 아주 뭐 거의 전액 삭감하듯이 하면서, 예. 음,
그리고 법원 예산이 법원의 업무가 많고요. 그리고 법원 예산이 어, 조금 늘어나야 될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건 세부 항목을 봐서 해야 될 문제인데 이게 당근과 채찍의 문제로 어, 받아들여지는 거는 그거는 이제 사실과 다르게 또 그렇게 느껴질 수는 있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어, 당근이야 뭐 어, 그렇게 느껴지더라도 근거 있는 예산을 줬다 하더라도 어, 당근이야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어, 법원의 민주당이 어, 판사 탄핵이라든가 좀 말씀드렸던 이런 것은 어, 바람직하지 않고 사실은 어, 하책이죠.
아, 그러니까. 음. 음.
어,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늘, 늘 아쉽고요.
그래.
검사 탄핵도 저는 마찬가지거든요.
음.
누가 보기에는 검찰의 수사라든가 이런 것을 야당 대표와 민주당을 향해서 어, 아주 지나치고 이거는 탄압이라고 할 정도로 어, 정말 유례없는 그런 이제 기획수사, 표적 수사들을 하고 뭐 압수수색에 뭐 난리가 났, 났거든요. 그런데 그런다고 검사를 탄핵한다. 이거는 하책이에요. 어, 여론이 일단 어, 좋게 받아들여지지를 않고요. 그리고 또 의도하고는 무관하게 어, 민주당의 그 뭐라 그럴까 진심과는 무관하게 아 이거를 칼을 들이대니까 어?
음.
이게 어, 대표 또 재판 받는데 이제 어, 지나치게 수사를 하고 기소하고 또 형량까지 그렇게 나오니까 검사에 대해서 어, 또 뭐 연어를 먹었던 뭘 하든 간에 그거 잘못된 행위죠. 그러나 그거 탄핵이라는 카드로 가게 되면은 이게 최소한 이제 아, 잘했냐 잘못됐냐 이제 공방의 문제로 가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런 이제 수세적인 적어도 이제 수사 기소 재판 과정에서 방어적이고 수세적일 수밖에 없는 이런 것을 헤쳐나가는데 아, 좋은 카드가 아니에요.
음. 예. 자, 문제는 이게 재판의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어, 이재명 대표가 앞으로 받게 될 재판이 다섯 개고요. 그중에 하나의 사건의 일 심 판결에 불과한 것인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면 조금 전에 우리 이, 에, 최재성 수석께서 쭉 이제 말씀하신 대로 사실과 관계없이 또는 민주당의 진심과 관계없이 이 사법부가 그런 이제 영향을 받게 됐고, 어, 됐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연장선에서 보면 일 심 판결이 난 직후에 미친 판결이다 막 이런 얘기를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가 공개적인 자리에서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또 그러면 좋은 영향을 주겠냐?
이제 표현의 문제인데요.
네.
저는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또 뭐 이렇잖아요. 정당들이 자신들에게 어, 원하는 판결이 나오면은 아, 사, 사, 사법부 어, 뭐 하여튼 어, 용기 있게 판단을 해줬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안 좋은 판결이 나오면 또 사법부를 또 지적을 하고, 이거는 뭐 이 당이든 저 당이든 있어 왔던 그런 건데요.
멀죠. <laughs> 예. <laughs> 네.
어, 미친 판결 이런 이제 표현 이런 것은 어, 조금 적절하지는 않다고 봐요. 그러나 이, 이번 판결은 저는 이, 이런 거죠. 이, 저도 뭐 이번 판결은 판결문을 보고 아, 무, 무죄구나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민주당이 조금 더 어, 침착하고 어, 조금 더 어, 냉정한 어떤 그 대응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쭉 어, 미친 판결이라는 얘기, 어, 또 뭐 저런 것도 있잖아요. 뭐 이건 이제 당의 문제니까. 뭐 이제 이 국가 국고 지원을 받았던 사백삼십여억 원의 선거 비용을 유죄가 확정되면 이제 내놔야 되는데, 그럼 민주당의 문제이긴 하죠.
네. 네. 음.
어, 그러나 이 재판은 이제 당대표의 문제로 어, 이 진행이 되는 거고, 거기에 부수적으로 후보였기 때문에 이제 선거 비용을 어, 다시 반환해야 되는 이런 게 이제 따라붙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게 당의 문제니까 변호사비나 대응도 당이 해야 된다.
음. 음.
이런 것은 그냥 이게 흘려 지나가는 얘기가 아니고 뭐 사무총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거는 아 이제 가, 조금 감정이 격해지면서 민주당이 조금 냉정함을 어 조금 어 상실하는 이런 모습 중에 하나라고 보고, 하여튼 금기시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이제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오면 어 표현도 그렇고 행위도 그렇고 어 조금 이렇게 과도하게 되는, 그래서 조금 더 침착하고 냉정하게 아, 임할 필요가 있다고.
예. 음. 음. 그래요. 그 뭐 흥분하면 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런데 뭐 당내 이 더불어민주당 당내 사정까지 말씀을 하셨으니까 어, 한두 가지만 더 짚겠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뭐 이 탄압받고 핍박받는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나 또 대, 이재명 대표와 특히 가까운 예, 그런 사람들은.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해식 의원의 그 어, 신의 사제, 신의 종이다. 이재명 대표가. 이것은 아마 일반 국민들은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런 표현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도는 그게 아니거든요.
뭐 의도는 뭐 뭔가 다른 다른 좋은 의도겠죠.
예, 그리고 뭐, 예, 사제라는 말에 이제 방점이 찍히면 어, 신의 사제, 그 다음에는 이재명 대표, 뭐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지만, 뭐 또 종이라는 말을 보면은 또 아 이거 이재명 대표를 신격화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뭐 교회에서도 뭐 어? 하나님의 종이고 뭐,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그, 그래서 아, 저는 의도와는 무관하게 그런 것을 인용을 했기 때문에 또, 아, 이거 신격화 아니냐. 어? 뭐 이, 이런 이제, 어, 일종의 이제 반론 지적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역시 이것도 이해식 의원이 무슨 뜻으로 이런 것을 올렸는지는 아, 알겠어요. 그러나 그것을 이재명 대표를 신격화하기 위해서 올린 거 아니거든요. 그거는 분명한데 공교롭게도 거기에 이제 아, 그렇게 아, 오해 내지는 어, 트집을 잡을 만한 아, 그런 이제 아, 문장과 단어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 누가 봐도 그거는 뭐 신격화는 아니죠. 어, 그래서 저는 뭐 하여튼 이럴 때는 조금 더 어, 마음이 어떻고 어, 이 또 진심이 어떻든 간에 아, 조금 냉정하고 자제하고 절제하고 이런 게 필요하다고 봐요. 반면에 이제 국민의힘을 보면요. 저는 이제 정말 뭐, 아, 정치가 이렇게까지 상대당 대표가 이렇게, 어, 이 형을 받았는데 그 만세를 부르고, 어, 뭐 이, 이런, 이, 이런 거를 떠나서요. 자신들이 뭐 이 손님이 하나도 없어서 문 닫게 된 식당에서 옆집에서 사정상 며칠 문 닫았다고 만세 부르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뭐 윤석열 정부나 또 집권 여당이 아 국민들이 잘하고 있다. 뭐 이런 상황에서도 좀 어 오히려 여당이 야당이 이런 이, 이 대표가 이런 형을 받고 하면은 조금 자제하고 표정 관리라도 해야 되는데 민심이 떠나고 형편없는 어 이 국민들이 형편없다고 어 이, 이 지적하는 이런 사람들이 만세를 부르고 어?
네.
오히려 더 공격하고 하는 것은 정말로 한심한 거예요. 그래서 양당 다 민주당은 어 매우 고통스럽고 힘든 상황이지만 그런 상황일수록 더 냉정하고 어 좀 절제하는 그런 대응을 해야 되고, 국민의힘은 뭐 통제 불, 불, 불능인데요. 어, 하여튼 스스로들의 문제나 과제 이런 것들을 어 저버리고 그냥 만세를 불러버리는, 그래서 이 손님 하나도 없어서 문 닫게 생긴 그런 가게가 진짜 옆집에 어 뭐 상당했던 뭐 하던 며칠 어 잘 되는 가게 휴업했다고 이제 내 세상 왔다고 만세 부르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음. 근데 대체로 이제 그동안 정치를 보면 상대 쪽에서 손님 실수로 이긴다는 말이 있잖아요. 상대방에서 이제 뭐 실수가 있으면 이쪽에서는 되게 표정 관리하라고 그러잖아요. 야, 이런 걸 갖고 좋아하면 안 된다. 좋은 표정을 속으로는 좋아할지 몰라도 표정을 그렇게 지으면 안 된다. 이렇게까지 막 얘기하고 단속하잖아요. 당 지도부가 단속할 경우도 있죠.
지금 이제 만세 부른다는 말씀 여러 차례 하셔서 실제로 만세를 불렀습니까? 만세 삼창하듯이 이렇게?
아니, 아니 그런 액션은 아니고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표현이 그러시다는 거죠. 아, 진짜로 만세를 불렀을지도 모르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확인 질문 드렸어요. 그런 건 아닌데 분위기가, 예, 어, 국민의힘 분위기가 야 뭐예요?
아마 그거보다 더 할 거예요. 실제로 두 손 들어서 만세 부르는 거보다 더 할 거예요.
음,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한 가지만 더 짚고 잠깐 또 국민의힘으로 갈게요. 그 최민희 의원의 움직이면 죽는다, 또 죽이겠다 이 발언, 물론 본인이 이, 삼 일 후에 좀 셌다 발언이 이렇게는 얘기했습니다만 뭐 그렇다고 해서 셌다는 게 뭐 사과 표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이게 어쨌든 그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가시화되면서 이른바 비명계가 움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들은 그동안 쭉 있었잖아요. 그 부분과 맞닿아 있어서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사실 어, 비명계라는 이제 존재가 적어도 어, 원외나 지난번 총선에서 어, 공천을 받지 못하고 실패한 사람들이거나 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민주당이 이제 적어도 현역이라는 기준으로 보면은 또 정치적 영향력이 어, 있는 그런 정치인이냐라는 기준으로 보면은 현재는 실재하지 않는 거거든요. 어, 다만 이런저런 이제 목소리들이 어, 나올 수는 있죠. 그래서 최민희 의원은 그것에 대해서 경계하고, 내, 내가 보기엔 굉장히 그 현장, 집회 현장에서 했던 말이라서 굉장히 절실하고 조금 이렇게 떠 있는 그런 상태였을 거예요. 그래서 어, 분열하면 안 되고 이럴 때일수록 단결해야 된다는 얘기, 이 마음으로 한 건데 그거 똑같은 거예요. 충심으로 진심으로 그런 어, 생각이 있을 거예요. 최민희 의원은. 그런데 그거를 어, 얘기를 하다 보니 어, 표현이 또 그렇게 어, 지나친 표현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이 어, 이해식 의원의 경우나 또 미친 판결이라고 했던 경우나 그 다음에 어, 이재명 대표의 변호사비도 이제 당에서 해야 된다는 이런 거나 전부 이게 어, 조금 절제 내지는 그 일종의 이제 어, 이 진심이 이제 분노가 전제된 이제 이 진심이 과하게 이렇게 가, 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는데 이런 것을 이제 경계하고 냉정하게 해야 된다. 이제 그런 것과 어, 마찬가지 범주에 있는 어, 최민희 의원 어, 말씀이었다고 봅니다.
네. 그 이제 이제 그 일 심 판결이 나오고 장외 집회가 있었고 그러면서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뭐 정말 의외의 판결이라서 경악하기도 하고 충격도 받고 또 어떤 면에서는 좀 패닉 상태가 좀 오기도 하고 이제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성보다는 감정이 또 흥분이 앞서서 이런저런 발언들이 나왔는데 이게 원래 뜻은 그렇지 않을 건데 어쨌든 표현 자체는 적절치 못했다 이렇게 쭉 짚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외 집회는 앞으로도 계속 하겠다는 거거든요. 이 노선은 어떻게 보십니까?
음, 저는 사실은 이제 민주당이 이제 탄핵이라는 말을 당론으로 정하지는 않, 않았지만요. 사실 심심치 않게 꺼내왔고 또, 어, 그, 뭐 조국, 조국 신당, 혁신당이지만 조국 혁신당에서는 이제 아, 탄핵 발의한 거 아닙니까?
네, 초안도 공, 공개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예. 그래서 탄핵은 사실은, 어, 그거는 국민들이 사실 하는 거예요. 행위 주체는 국회지만 국민들이 탄핵시키라 라는 사실은 명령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고 추진하는 탄핵이 이루어질 수도 없고 성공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민주당도 당론으로 탄핵이라든가 혹은 탄핵에 대해서 어, 공식적인 어떤 입장을 어, 표명하지 않고 있는 그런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저것도 있어요. 어, 임기 단축 개헌.
음,
저는 그것도 잘 생각해야 된다고 봐요. 개헌 자체도 힘들잖아요. 개헌 자체도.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 임기 단축이 전제돼 있거든요. 그럼 무슨 얘기냐. 적어도 윤석열 대통령 퇴진이나 탄핵이 기정사실화되는 상황 정도에서나 검토하거나 추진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임기 단축 개헌이라는 게. 그래서 비용이, 정치 비용이 덜 들거나 혹은 또 탄핵이나 이런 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 임기 단축 개헌을 통해서 어, 윤석열 대통령 어, 임기도 단축하고 소위 말해서 합법적으로 이제 좀 어, 끌어내리고 그리고 어, 개헌까지 하자 뭐 이런 거라서 훨씬 더 어려운 문제예요.
네. 음.
저거는 탄핵이나 퇴진이 기정사실화되는 상황을 전제하지 않고는 사실은 동력을 가질 수 없는,
탄핵이라는 단어 대신에 임기단축 개헌이나 뭔가 이거라면은 조금 이제 온건한 것처럼 보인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는 안 그렇다는 거죠.
뭐 스스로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어. 근데 실제로는 안 그렇다는 거죠.
어? 탄핵 추진하는 의원들이, 아니 임기단축 개헌 추진하는 의원들이.
<laughs> 예.
그러나 개헌도 어려운데 임기단축 개헌이라는 것은 탄핵과 퇴진이 전제돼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훨씬 더 격렬하고 복잡한 상황을 어, 전제하고 임기단축 개헌이 시동이라도 걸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점에서는 현실성이 좀 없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장외 집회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상황에서 어, 야당이 할 수 있는 것은 어, 퇴진투쟁이라고 봐요.
음.
그리고 그거는 퇴진투쟁이라는 거는 어, 퇴진을 내일 해라. 그런다고 뭐 대통령이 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이제 정치 행위로, 예, 예, 퇴진 요구 투쟁이 현실적으로는 맞고,
음, 퇴진 요구 투쟁이다 말이죠. 예. 근데 그거는 탄핵하고는 조금 다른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탄핵은 국회가 절차를 밟아라 그러면은 당신들이 그렇게 탄핵을 하겠다고 하면 헌법상 규정된 절차를 밟아라 그러면 자신 있으면 이렇게 되는 것인데 타 퇴진 투쟁은 퇴진을 요구하는 투쟁이니까.
탄핵은 이제 발, 밟으라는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음,
예. 그런 의미에서 이제 장애 집회 자체는, 어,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그전에는, 어, 민주당 개별위원들이, 어, 이 시민단체에서 하는, 어, 퇴진 집회 여기에 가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당에서 입장을 정해라.
음, 어,
어? 근데 개별위원들이 막 가거든요. 민주당 개별위원들이. 그것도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그건 당에서 퇴진 방침이 정해지고 퇴진 투쟁 방침이 정해졌을 때 그건 하는 것이지, 개별위원들이 가고 이런 것을 방치 내지는 어?
음,
그냥 묵인 용인하는 것은 그거는 공당으로서 야당으로서 그거는 적절치 않다. 이런 건데요. 이제 그 뒤로 이제 시간이 흐르고 윤석열 정권의 이제 실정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이제 누적되고 민심도 돌아서고 이런 상황에서는 저는 어 이제 퇴진 투쟁으로 방향을 잡는 것이 맞고, 그리고 그런 의미에서 장애 집회는 이제는 어 저는 뭐 어 하는, 하는 것이 퇴진 투쟁으로 방향을 잡아간다면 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음, 음, 음. 그래 좀 분명하게 하자는 거죠. 어, 탄핵이다, 임기, 임기 단축 개헌이다 이런 여러 가지 그 혼란을 일으킬, 혼선을 일으키는 이런 어, 슬로건 내지 말고 그냥 윤석열 퇴진 투쟁 이런 식으로 딱 간명하게 해야 예, 선택과 집중이 된다 이런 취지의 말씀이신데 이제 그 방법으로 이제 장애투쟁은 계속 어, 해야 된다.
예. 전 그렇다고 봅니다. 예, 예.
지금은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애투쟁을 얘기할 때는 그 결국은 누가 얼마나 많이 모이느냐로 바로 객관적으로 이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과연 일반 국민들이 그 퇴진투쟁에 함께 할 만한 동력, 이른바 퇴진 동력, 퇴진 투쟁 동력이 있다고 보십니까?
아, 저는 이제, 아, 이제 이재명 대표 재판이라는 매우 큰 이제 사안들이 쭉 놓여져 있잖아요. 이십오 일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보통 그 재판 결과가 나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어, 국면들을 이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 그게 이제 퇴진투쟁 같은 과정에서 이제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지금 이제 또 연이어서 이십오 일 재판이니까 그 재판 결과에 따라서 또 전국이 그냥 그, 그거 중심으로 이제 요동을 또 치고, 그래서 일정이 만만치는 않지만, 아, 저는 민주당이 그 중심을 좀 분명히 잡아야 되는데요.
네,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네.
지금, 어, 특검이 있잖아요. 그래서 대통령이 또 거부할 거거든요. 국민 지지율은 높잖아요. 특검에 대해서. 그래서 제이 요구가 어, 뭐, 제, 재의결이 성공하든 뭐하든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했을 때 저는 퇴진투쟁으로 어, 전환을 해야 된다.
음. 음.
근데 지금 민주당이 탄핵도 아니고 퇴진도 아니고 그다음에 뭐 임기단축 개헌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어, 입장을 좀 잘 정리해서 어, 해나갈 필요가 있고 그 계기는 어, 특검에 대한 거부일 때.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